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성택시 이우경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상을 떠나신 우리 박원순 서울시장님의 영결식이 있는 날이어서 날씨도 슬퍼하는 만큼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대전에도 오늘 많은 비가 내려서 하상도로가 통제된 가운데 아침에 굉장히 복잡했는데 약간 소강 상태인데요. 지금 대전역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우리 대덕구 국회의원이신 우리 박영순 의원님이 제 택시에 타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이렇게 대전에서 모셨는데 제가 비례동 주민센터 가주세요.
네.
근데 목소리만 듣고 제가 알아뵀네요.
제 목소리가 좀 허스키하고 좀 독특하죠.
네. 어, <laughs> 아, 이게 보좌관님하고 이제 같이 오시는 모양인데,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그러나 또 우리가 딛고 또 일어나고요.
그렇죠. 네. 네.
아픈 만큼 성숙된다고 했으니까 또 이제 의원님 대전 또 초선 의원으로서 하실 일도 많으실 텐데, 네.
네. 숙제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이렇게 주로 열차로 다니시나 봐요.
네. 열차로 KTX로 출퇴근을 하거든요.
예. 네.
아침에 5시 55분에 대전발 서울행 첫 차를 타고 올라갔다가 지역에 또 일정 있으면 내려오고 그래요.
아, 네, 네. 예. 여기 저 서구, 저 우리 국회의원 의장 되신 박병석 의원님도 제가 그전에 인터뷰하고 할 때 보면 항상 KTX 많이 이용하셨고, 또 전에 이제 공주 쪽에 있는 박세현 의원도 항상 버스로 출퇴근을 국회를 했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의원님도 그렇게 KTX를 거의 출퇴근하시는군요.
네. 뭐 가까우니까 KTX로 하는데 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또요.
네. 네. 이렇게 택시 타셨을 때 아르바 주는 것만도 서로 감사한 일인데, 이렇게 저희 택시에 또 이렇게 제가 감성 택시라는 유튜브 채널 개인으로 이렇게 좀 따뜻한 시선으로 세상을 보려고 시도 많이 읊어드리고 또 예, 노래도 해드리고 또 손님들하고 소통하는 이런 인터뷰 영상도 많이 제작하고 있는데, 의원님 이렇게 흔쾌히 또 저희 택시에 타주셔서 이렇게 말씀 나눠주셔서 저 너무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아유, 정말 좋은 방송이네요. 네. 네네. 아, 저도 너무 반갑고요.
예,
네, 또 이런 그 택시 운전을 하시면서도 이렇게 희망을 전하는 유튜브 방송을 하시니까 더 의미가 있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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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또 택시가 달리는 사랑방인데 시민들하고도 소통도 하고, 네, 얼마나 좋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의원님을 위해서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냥 좀 마음을 좀 따뜻한 시선으로 보려고 이렇게 순수한 그 우리 이육사 시인의 청포도라는 시를 제가 그냥 잠시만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청포도 이육사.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이 마을 전설이 주저리 주저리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며 알알이 들어와 박혀 하늘 밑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담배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내 그를 맞아 이 포도를 따먹으면 두 손은 흠뻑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에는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아우,
자, 어쩐지 이 청포도라는 시를 하면요, 마음이 순수해지고,
아우, 네. 아직도 이 시를 다 외우고 계세요?
또 마음의 그 귀절 한마디가 그 하얀 모시수건을 마련해 두렴.
네, 네,
이렇게 복잡하고 또 정말 이게 풍파많은 세상에서 한 번쯤 이렇게 깨끗하게 마음에 정화하는 이런 시 한 편도 간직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저는 이렇게 달리면서 감성을 가지고 이게 시를 이렇게 손님들한테 낭송해주면서 힐링 좀 하고 있는 택시입니다.
네. 아유, 대단하십니다.
네, 의원님도 하여튼 건강하시고요.
네,
또 이제 국회 입성하셨으니까 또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많은 의원들과 더불어서 또 정말 이 개혁 과제들 끝까지 잘 추진해 주시기 바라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예, 보좌관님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예. 이렇게 저희 택시에 타주시고 또 해주셔서 두 분한테 또 제가 노래 또 조그마한 마음의 노래를 하나 또 전해드려 볼게요.
<laughs> 아유, 너무 좋죠.
내 맘의 강물이라는 노래 하나.
네. 내 마음의 강물이요?
예, 이수인곡.
어우, 너무 좋아하는 저 가곡인데.
아, 그러세요? 예.
예. 어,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그날 그땐 지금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가고 비바람 모진 템서리 지나간 자국마다 맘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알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에 강물 끝없이 흐르네. 끝없이 흐르네. 아, 자, 우리 감성택시 기사가 우리 박영순 의원님한테까지, 국회의원님한테까지 박수 받으니까 굉장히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어, 나, 아유, 야, 노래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아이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만나면 감사하겠고요.
아, 너무, 예, 네,
예, 예, 건강하시고요. 아이고, 손이 참 따뜻하고 좋네요. 예. 아유, 대덕구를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기 바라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예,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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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자 여러분.